자, 최근 들어서 집이 안 팔립니다. 안 팔려도 너무 안 팔립니다 라는 분위기가 아주 역력합니다. 집이 안 팔려 라고 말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비싸게 내놓으니까 안 팔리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비싸게 내놓아서 안 팔리는 경우도 많겠지만 이미 팔린 가격과 같은 가격에 내놓거나 또는 약간 내려서 내놔도 안 팔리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강력한 부동산 정책에 대한 발언들이 연일 발표되면서 부동산 시장은 상승세를 멈추고 매수세도 멈추고 반대로 오르는 것이 있다면 집을 팔고 싶어도 안 팔리는 집주인들의 혈압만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가 종료가 되는 것이 공식화되면서 급매물이 쏟아질 것이 예상이 되니까 무주택 실수요자분들은 괜찮은 급매물을 찾느라고 아주 바빠졌습니다. 저희에게도 정말 많은 문의가 오고 있는데요. 급매물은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나요? 또 급매물 나올 지역을 미리 좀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사실 일반 사람들은 급매물이 나와도 알기 어렵고 잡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나오는 급매, 급매는 인터넷에 안 나옵니다. 인터넷에 나오는 급매는 급매가 아니라 너무 안 팔려서 악성 매물인 겁니다. 최근 저희 채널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호가를 확실하게 내린 이런 매물들은 많이 보이지 않고 있지만 산다는 사람이 있으면 가격 합의를 해주겠다라는 식의 매물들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매수자 입장에서는 눈에 보이게 호가가 내려가질 않으니까 매수하려고 또 달려들지도 않고 그야말로 급매 대기 중인 상태죠. 좀 특이한 상황이 있는데요. 임차인이 집주인에게 집 안 파실래요? 묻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차피 전세를 준 집주인들은 전세입자의 동의 없이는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전세입자가 이참에 내가 살까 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역시 그런데 대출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살 수 있는 분들도 많지는 않습니다. 전세입자분들이 집을 사려고 하는 이런 분위기, 강남, 마용성 이렇게 집값이 급등한 지역 외에 다른 서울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매물이 현재까지는 많지 않다라는 거죠. 괜찮은 매물을 찾는 수요는 늘어났는데 이에 비해서 호가를 많이 낮춘 급매물은 아직 없다는 것이 최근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가 오월 구일에 종료된다는 얘기가 이미 작년에 칠, 팔월부터 제가 예측드렸던 얘기고요. 실상 오래전부터 예고된 사안이었기 때문에 이미 팔 사람들은 팔았거나 증여를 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 댓글에도 덕분에 작년에 이미 팔았다라는 댓글이 아주 많이 달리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서 갑자기 매도를 서두르는 분들이 그나마 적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양도세 중과 유예가 종료되는 게 이게 설마 그렇게 되겠어? 선거도 코앞인데 또 연장하겠지? 뭐 이렇게 여유 부리던 분들도 아직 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모두 다 갑자기 또 집을 파는 것은 아니지만 매도 물량은 설 연휴를 지나면 본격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수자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급매물을 추천받았거나 또 그걸 알았다고 해서 갑자기 내가 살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미리 계획을 좀 세우고 대출이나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놓으셔야 되는데, 그래야 급매가 나와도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고 움직일 수가 있겠죠. 지금 부동산 관련 세금 문제가 시장에 주는 영향이 변수인 건 맞지만 팔고 싶어도 못 파는 분들이 많아서 거래 활성화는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오월 구일까지 매매 계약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서두른다고 해서 될 일은 또 아니죠. 자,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다주택자분들과 실수요자분들을 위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일시적으로 해제하는 건 어떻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현실은 말이 안 되는 제안이었습니다. 사실 다주택자분들 모두가 다 투기꾼은 아니죠. 임대를 공급해주는 공급자일 수도 있는 겁니다. 어차피 세상에 나오는 모든 주택을 한 가구당 한 채씩 살 수 있는 경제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임대업이라는 것도 존중받아야 되는 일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보는데, 다만 이런 좋은 이유로 주택을 투기하고 집을 여러 채 사들여서 시중에 풀려야 할 공급의 수를 줄이는 다주택은 좀 매물로 나와야 주택수가 모자라 집값이 급등하는 일을 그나마 좀 누그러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강한 세금 정책으로 매물을 유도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 가지 규제에 묶이다 보니 매물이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는 이 상황 참 안타깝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세금이 늘어나는 것이 예고되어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집을 팔기는 팔아야 되겠죠. 정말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싸게 내놔야 하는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사실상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 시절에 갭 투자하신 분들은 전세를 끼고 이미 많이 집을 사놨었습니다. 그런데 그 집값이 이십일 년 최고가를 아직 못 넘은 지역도 많이 있죠. 예를 들어 인천 송도는 자산가들 중에 한 채를 더 사놔야 되겠다라는 식으로 사놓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송도를 선택했냐면 사실 서울 수도권에서 가장 확실하게 살기 좋은 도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송도 아파트 값은 정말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상황이 지금 왔는데요. 송도동 더샵 센트럴파크 일 차 아파트의 거래 추이를 제가 체크해보니까 전용 칠십팔 제곱미터 서른두 평이 이십일 년 칠억 구천만 원 최고가를 찍었는데 최근 거래된 것을 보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육억 초중반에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팔아도 역시 손해가 난 겁니다. 자, 송도의 호반 베르디움 에듀시티 이 아파트를 제가 보니까 전용 칠십오 제곱미터 서른 평을 보면 이십이 년 구억 정도를 주고 샀는데 지금 거래되는 가격은 삼십 퍼센트 하락된 육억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니까 다주택이라고 하더라도 팔 수가 없는 겁니다. 다주택자들은 꼭 강남에만 있는 건 아니죠. 서울의 집 한 채, 그리고 경기도 주요 지역에 한 채 더 갖고 있는 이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왜? 투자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송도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최고가 대비 오십 퍼센트 넘게 하락해서 거래된 사례도 있습니다. 지금 한두 건 나오고 있죠. 다주택자라고 해서 모두가 이익을 보고 있는 것도 아닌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다만 서울 주요 입지의 다주택자분들은 엄청난 상승으로 인해서 엄청난 이익 구간에 있는 것은 또 사실입니다. 자, 아무튼 다주택자들의 매물이 이제 서서히 시장에 하나둘 나올 겁니다. 하지만 전세 입자가 있는 집들은 매물로 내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매물의 양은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기 실수요자분들은 오히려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부동산 시장의 삼 대 모순 바로 이겁니다. 매도인들은 지옥입니다. 비싸서 안 팔리는 게 아니라 전고점 대비 이십, 삼십 퍼센트 낮춰도 안 팔릴 수가 있다 이겁니다. 특히 송도처럼 갭 투자가 많았던 지역이라면 팔아도 곧바로 손실 확정이다라고 하는 눈물의 손절조차도 어려운 상황이 온 겁니다. 자, 두 번째 모순은 매수를 해도 살 수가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 진짜 급매는 중개업소 장부 속에 있지 인터넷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출 규제 때문에 현금을 쥐고 있지 않으면 그림의 떡인 상태가 바로 급매물이다 이겁니다. 자, 세 번째 모순은요. 다주택자 양도 중과 유예 종료가 오월 구일로 다가오지만 토지거래 허가구역 등 각종 규제로 묶여있기 때문에 매물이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는, 그야말로 혈관이 막혔다. 이런 현상이 지금 심각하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정책의 역설인 겁니다. 자, 지금 다주택자분들은 할 수 없이 울면서 버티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급매는 인터넷에 없습니다. 꼭 발품을 파셔야 됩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무늬만 급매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요. 단골 부동산의 대출 승인 내역이나 현금 동원 능력을 보여주면서 나 이거 집 나오면 진짜 살 사람이야 하는 인상을 심어줘야 급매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집주인들은 설 연휴가 지나서 이, 삼월 안에 사실상 마지막 매도 타이밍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행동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표영호tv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